했는데. 잠시 후 2025학년도 충남해양과학고 교육과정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설명회에 참석한 모든 분께서는 착석해 주시고 휴대전화의 전원을 꺼주시거나 진동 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교육과정 설명회를 진행하게 된 교육과정부장 정종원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교육과정 설명회에 참석해 주신 학부모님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교육과정 설명회는 개회 진행되겠습니다.
라이브 송출 안.
지금부터 2025학년도 충남해양과학고 교육과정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아니, 나는 라이브.
국기에 대하여 경례.
응? 라이브 방송 되네? 되네?
이거 아닙니까?
제일 위에 거.
제일 위에 거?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경고 나가서 듣고 와야겠네.
어?
나가서 듣고 오면.
뭐라고?
나가서 들리나 한번 들어보면 되지 않을까?
아, 나가서.
바로
아, 근데 이게 지금 송출이 좀 느리잖아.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 먼저 학교장 인사가 있겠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행정실장님과 교무부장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교무부장 선생님께서 교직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교육과정 운영 및 학사 일정 안내를 하겠습니다. 책자 2페이지를 봐주시길 바랍니다. 2024학년도 학교 교육과정 운영 결과입니다. 본교는 2020년도부터 고교학점제 선도학교로 지정되어 5년간 학점제 교육과정을 운영하였습니다. 학과 간 융합형 학점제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과 선택 기회를 제공하였고, 학생자치 중심의 나눔과 배려를 통한 민주시민교육, 취업 역량을 가진 전문 수산해양인 육성 프로그램, 자격증 취득에 특화된 방과후 학교, 학과별 전공 여름, 겨울 방학 캠프를 운영하였습니다. 책자 5, 6페이지 연간 학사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학기는 3월 4일 개학식을 시작으로 승선 실습, 진로체험학습, 체육 한마당 등이 진행될 예정이며 여름방학식은 7월 18일입니다.
2학기는 8월 18일 개학식을 시작으로 1학년 역사탐방, 진로체험학습 등이 진행될 예정이며 종업식 및 졸업식은 2026년 1월 7일입니다. 일과시간 및 학교 버스 배차 시간 안내입니다. 책자 7페이지를 봐주시길 바랍니다. 등교 시간은 8시 30분이며 하교 시간은 월요일, 화요일은 16시 30분, 수목금은 15시 30분이며 방과 후 수업은 하교 시간 이후에 진행됩니다. 버스 같은 경우 하루 2회차로 운행되며 배차 시간, 배차 장소가 다르니 꼭 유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잠깐 저 갔다 올게요.
네, 다음으로 부서별 학부모 교육이 있겠습니다.
네, 잠깐 저 갔다.
등교 시간은 8시 30분이며 하교 시간은
버퍼링이 좀 많네. 라이브라서 어쩔 수가 없나 보네.
그러니까요. 아, 소리 들려요?
아, 소리는 들리는데.
자, 쭉쭉 하고.
근데 버퍼링이 많네. 아, 이거 좀 확대를 못 하나, 이렇게. 앞뒤 간격이 너무, 그러니까 요렇게 위로 벌려가지고.
어떤? 영훈이 전화 온 거야? 이거 갔는데?
안 그래, 갔는데 전화 왔네. 어? 아닌데?
진동이 아니구나. 뭐야?
형님 전화 온 거 아니야?
아닌데, 아니, 보죠.
응?
자, 교육과정부 연수 시작하겠습니다. 책자 23페이지입니다. 자, 고등학교 직업계고 학점제에서 고등학교 졸업 기준 안내를 하겠습니다. 23페이지 졸업 기준 이렇게 달라져요. 어? 꺼졌다. 라이브가.
지금 여기 송출이 지금.
다시 된다. 올해 1학년부터 해당되는 사항으로 과목별 이수 기준을 충족하여 학점을 취득하고 3년간 192학점 이상 취득을 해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걸 옆으로 하려면 이제 이거 제 PPT로 만들어야 되나? 아.
아니, 지금 한글이지.
아니, 이거 PDF에 한글도 있어.
아니, PDF 미리 보기 안 돼?
이게 PDF 미리 보기인데?
아, 그래?
이게 F11이야.
F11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대로 이게 뭐냐면 전체로 이런 식으로 확대해서 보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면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여서.
이렇게라도 할까?
그렇게 넘겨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근데 또
그 앞에 있는 사람이 넘기면서, 발표하는 사람이 앞에서 넘겨서 보면 되잖아.
근데 이러면 좀 깨지니까.
화면이?
이 정도로 할까?
잠시만.
안 깨져?
이거를 지금 우리는 눈으로 보는 건 문제가 없는데 책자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방송으로 볼 사람들이 보면 되잖아. 근데 이게 화면이 안 넘어가지.
아까 전에 봤을 때는 화면에 잘 보였거든, 글자가. 아까 내가 밖에서 봤을 때 화면 글자 잘 보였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어도 잘 보이겠네. 오케이.
그리고
과목별 나 좀 연습 좀 하고. 성취율 40% 이상입니다. 만약 조건에 충족하지 못하면 보충학습을 참가해야 이수가 가능하고요. 더 자세한 사항은 뒤에 있을 교육정보부 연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쪽 교외 체험학습 및 출결 알아보기입니다. 다들 잘 아시게 사전 허가를 받은 후 실시한 체험학습을 말하며, 신청은 학생 보호자가 체험학습 3일 전에 나이스 대국민 학부모 서비스로 학교장에게 신청하여 제출한 다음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체험학습 후 7일 이내에 학교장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나이스 대국민 학부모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3일 전까지 신청하셔야 되고요. 나이스 신청이 우선이며 한 경우 서면 신청도 가능합니다. 제출 방법과 보고서 제출 방법은 동일해야 됩니다. 나이스로 신청하셨으면 나이스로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교외 체험학습 시 인솔자는 보호자 또는 보호자의 위임을 받은 자로 하며 안전한 체험학습 인솔을 책임질 수 있는 성인만이 가능합니다. 본교는 교외 체험학습 허용 일수가 15일입니다. 교외 체험학습 허용 일수가 15일입니다. 나머지는 되겠습니다. 책자 25페이지 출결 관련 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결 관련 사항으로 출석 인정 결석과 출석 인정 후의 결석이 있으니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7쪽입니다. 지각 조퇴 결석입니다. 올해부터 전면 실시된 학점제 교육과정으로 출결이 더욱 전면 실시된 학점제 교육과정으로 출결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본교의 지각 조퇴 결과는 책자와 같습니다. 결과가 10분이 넘게 되면 질병 결과로 처리가 됩니다. 네, 학교 교육과정 알아보기 책자 28페이지입니다. 자, 양성 유형이 이 책자와 같습니다. 해양생산과, 동력기계과, 자연수산과, 냉동공조과 학부모님께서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